VSF 갤러리가 임대료가 얼마나 돼요?
임대료는 400만 원.
위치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시청자들이 좀 이해를 위해서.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거든요.
뭐로 구입했어요?
탭이요.
아, 탭이요? 아, 나는 뭐로 구입하셨는 줄 알고.
건물을 산 줄 알았네. 한남동 꼼데가슴길에 왔는데 저쪽이 이제 폭스바겐 매장, 여기 장동건 씨가 옛날에 샀던 건물이고 여기 페이스 갤러리잖아요.
네?
얼마 전에 영정이랑도 페이스 갤러리 갔다 왔는데 아드리안 케니 전시 보러. 저희가 오늘 도는 컨셉이 뭐냐, 건물 시장에 대한 것보다는 임대차 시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 왜냐면 내가 요즘에 해외 갤러리에서 한국 진출을 도모하고자 한남동하고 청담동, 뭐 도산대로 이쪽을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여기 임대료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적절한 공간이 있는지. 이 건물은 되게 좋아요. 페이스 갤러리에서 통임대를 한 건데 여기 1층, 2층, 3층까지 전부 다 페이스에 쓰는 거예요. 페이스 갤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 예산이 많고 부자 갤러리니까 통임대 해가지고 저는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듣기로는 4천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정도면 싼 것 같아요.
여기 건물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이거는 지금 삼성생명보험에서 소유를 하고 있고요. 2012년도에 준공했고 전체 페이스 갤러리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네.
여기가 건축이 저도 알아보다가 되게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전체 연면적이 1,900평 정도 되는데요.
그랬구나. 여기 1종 아니에요?
맞아요.
1종인데 어떻게 1900평이 나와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했더니 지하가 5층까지 있고 지하만
아, 지하를 엄청 팠구나.
엄청 팠네.
1,300평.
아, 근데 아마 페이스에서 지하를 했을 것 같진 않고 페이스 갤러리에서 1900평을 쓸 리가 없어요, 이 밑에를.
근데 용도가 지하 3층도 전시장 용도가 되어 있긴 하거든요. 실제 지하에도 네.
아, 근데 이거 아마 리움미술관하고 연결돼 있어서 같이 쓸 확률이 높아요.
네.
이 위로 올라가면 리움미술관이니까 갤러리 하나에서 그 지하 어마어마한 공간을 쓸 리는 전 없다고 보고.
그렇죠.
근데 매가가 추정이 안 되겠다, 그럼 이게.
매가 추정을 하면 뭐 건축비가 사실 근데 엄청 비싸게 될 거예요. 대충 계산하면 2000평 계산하고 지하 5층까지 팠으면 그 당시에도 평당 1000만 원 이상 들었을 거거든요.
층까지.
건축비만 200억, 250억 들었을 거고 땅값이 490평이니까 2억만 잡아도 1000억이죠. 뭐 1200, 300억 정도?
아, 1종이 1200억이면 좀 빡세지 않나?
정도의 규모. 땅도 크고 일단 삼성에서 샀고 삼성 비싸게 사잖아요.
삼성이니까 가능했던.
여기가 임대료가 그럼 만약에 뭐 제가 정확한 건 아닌데 4,000에서 4,500 정도에 들어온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되게 싸게 해준 거네요.
쓰는 면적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공용해서 쓰거나 상황에 따라 삼성이 대신 쓰거나 뭔가 다른 임대 조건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쪽을 둘러보는 이유가 페이스 갤러리를 시작으로 여기에 갤러리를 할 만한 공간이 어디가 있는지 임장도 좀 하면서.
네.
임대팀을 또 개설하셨잖아요.
저는 실제로 정말 임장을 하러 왔거든요. 터보님을 좀 따라다니면서 실제 이제 갤러리들이 찾는 그런 위치나 이런 것도 직접 보면서 또 진행하는 고객들이 있어가지고 물건을 찾으러 왔습니다.
아, 네네. 아, 네네. 이제 페이스 갤러리 있는데 삼성 건물이니까 너무 좀 예외적인 케이스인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이 도로변 쪽 있잖아요.
네. 네.
한강진역이 있고 여기가 좀 힙한 거리니까 갤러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평당 얼마나 줘야 될까요?
네.
대로변 가면 20만 원 초반은 넘어가거든요.
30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거예요.
그냥 넘어가. 아, 강남하고 별 차이가 없네.
근데 여기는 또 한남동이 워낙 메인이니까.
30평짜리 구하려고 해도 900 정도는 줘야 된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근데 업종 자체들이 다 메이저 업종들이 많아요.
대로변에 구하려면.
메이저 업체들이 들어가 있다는 게 임대료 수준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 임대료 더 올라갈 수 있는 동네.
아, 조금 더 가성비 있는 데를 찾아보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서 주택가 쪽에도 그 갤러리를 많이 하더라고.
많죠. 요즘에 갤러리 수가 코로나 이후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다면서요.
화랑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갤러리만 800개가 넘는데요.
와.
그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그냥 갤러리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낙가마 같은, 딴 데서 물건 받아와서 그냥 마진만 붙여서 파는 2차 갤러리라 그러는데 그런 데가 한 절반은 넘는 것 같고, 진짜 자기 전속 갤러리에 전속 작가를 키우는 갤러리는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길인데 갤러리 조은이라고 있는데 저런 데도 갤러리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기는 얼마나 할까요? 이런 데는 임대가?
이런 10만 원에 15만 원?
또
최근에 제가 아는 분이 가지고 있는 건물이 전체 임대가 들어왔는데 이 동네에서 거기가 한 평당 10만 원, 11만 원? 근데 여기보다 위치가 안 좋아서 조금 더 들어가긴 했는데 여기 한 15만 원까지는 받지 않을까?
11만. 아, 그러면 여기는 있겠네요.
이 바로 이면으로는 15만 원 안팎이에요.
아,
일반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권리금 수준이 있다 보니까 그런 업종들은 조금 더 고평가되어 있고 쇼룸이나 갤러리, 사옥 이런 데는 15만 원 안팎으로 보시면
예. 15만 원 안팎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네.
들어가 보죠. 좀 더. 들어가서 걷고 있는데 이쪽 보면 여기도 신축이 올라가고 있고 이 건물은 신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네가 계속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그렇죠. 여기가 되게 수요자가 많아요. 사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고 인기도 많은 동네라 여기가 그래서 호가가 한 평당 1억 5천?
근데 일종 주거지역을 평당 1억 5천 주고 사는 건 완전 오버 아닌가?
1종은 1억 5천 좀 오버긴 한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잘 나오거나 이런 목적으로 산다라는 것보다 여기도 진짜 거의 강남 사듯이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트로피. <laughs>
올라가다 보면 그 이효리 씨 건물도 팔렸잖아요.
그게 2종이었죠, 그거는.
그렇죠. 그것도 1억 5천 가까이 팔렸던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이쪽 동네가 이 골목골목으로 있지만 사람도 많이 다니고 인기가 되게 많은 동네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전에 우리가 저기 평당 15만 원 정도 봤는데 이 거리도 비슷한가요?
네.
맞아.
메인이니까 20만 원 가까이 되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는 이쪽에 있는 주택들을 좀 개조해가지고 갤러리를 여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주택이 최근에 거래가 된 게 있는데 모 갤러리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 땅을 이제 1종인데 밀고 갤러리를 지으시더라고요. 이쪽 근처에 90억 정도의 땅을 사셨어요.
아, 갤러리를. 근데 아, 이쪽이 20, 뭐 저쪽이 15라고 하면 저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좀 싸지겠네요.
그렇죠. 조금 더 싸있죠.
한 11만 원, 10만 원 이렇게까지 떨어지겠네요.
네, 맞아요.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주택 같은 갤러리를 한다 그러면 50평을 렌트하면 500만 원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5, 600만 원.
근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순간 접근성은 완전 떨어지잖아. 여기가 이제 대로변이니까 대로변에서 하나 이면은까지는 괜찮은데.
네.
갤러리스트 분들을 실제로 만나보면 들어갈 공간에 대한 주변 조화를 굉장히 많이 보시더라고요. 제 나름의 사견으로 보면 이런 음식점들이 약간 모여있는 데는 선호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번잡하고 손님들도 오기 싫어하고.
네네. 그런 미술, 이제 아트적으로도 좀 집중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거를 고려하셔서 쪽 라인보다는 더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걸 더 선호할 것 같아요.
아, 오히려 프라이빗하고 가격도 괜찮고.
네. 네. 구조적으로 단독주택이 많다 보니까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통해서 갤러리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저희는 지금 이쪽에 꼼데가르송길하고 뒤에 주택가랑 갤러리 할 만한데 좀 둘러보다가 주택 몇 개 좀 보고 왔는데 가는 길에 여기 맥심하고 여기 스타벅스 리저브 있잖아요.
네. 네.
이 건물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같은 경우가 밑으로는 지하층들인데 지하층들이 뒤쪽 편으로는 다 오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하 3층, 4층까지 가더라도 채광이 돼요. 그래서 지하가 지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땅들이라서 되게 선호를 받는 땅들이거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그럼 여기 건물주예요?
네. 저거 싸이 거 아니야?
매장이죠?
맞아요. 싸이.
싸이 건물이에요.
네, 저기 싸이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 그럼 저 수수료 매장이에요?
수수료 매장이지 않을까요? 원래 스타벅스가 예전에 수수료 매장이 뭐 17%, 18%까지 하다가 최근에 10%는 한 자릿수까지 내려갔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니까 저기도 웬만하면 요즘에 수수료 매장으로 전향하고 있으니까 또 싸이시니까 뭐 다른 혜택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고.
아, 이쪽은 또 이제 현대카드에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그 갤러리 파티를 여기서 엄청 많이 했었어. 현대카드에서 미술관 후원도 되게 많이 하고, 현대카드 여기 정태영 부회장이 나인원 살잖아.
네.
여기다 엄청 뭘 많이 하더라고 되게.
여기는 뭐 워낙에 행사 많이 하는 곳들이니까.
예. 약간 아트 성지라 그러던데 해외 갤러리스트들은 이쪽이 뭐 하면 여기서 되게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
가다 보면 구찌 건물도 있잖아요. 구찌 건물 지하에도 갤러리 있잖아요.
예, 맞아. 파운드리 갤러리
네.
혹시 옆으로도 이만머핀 그 삼청동에서 넘어와서 이쪽으로 오픈을 오래 했더라고요.
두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이리로 넘어온 거예요, 아예?
네, 이전했다고 같고, 소유주분이 직접 직영 사용하고 계시고 밑에 이제 1층을 리만머핀 갤러리에 임대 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리만 머핀은 되게 좋은 갤러리죠. 헤르난 바스도 전속으로 있고 리만 머핀, 빅토리아 미로, 페로탱 뭐 세 군데 전속인데 굉장히 좋은 갤러리죠.
아, 헤르만.
저희가 아까 전에 꼼데가손길 이렇게 돌아보고 왔는데 한남 오거리에서 좌회전 받으면 유엔빌리지 올라가는 독서당로잖아요.
네. 네.
거기도 이제 갤러리들이 많거든요. 독서당로 쪽에 갤러리들, 일단 제가 아는 갤러리는 VSF랑 갤러리 바톤하고 타데우스 로팍 세 개 갤러리가 있어요. 로팍은 또 워낙 큰 공간을 쓰고 있고 VSF는 공간이 좀 작아요.
네.
근데 그런
VSF가 최근에 팔렸네요. 22년 4월 달에 95억에 팔린 건물에 들어가 있고 63평, 평당 1억 5천.
95억? 대지가 몇 평이에요? 대로변이가 좀 비싸게 팔리는구나 거기도.
네.
독서당로 쪽은 이제 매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VSF 건물이 물론 위치는 좀 괜찮은데 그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아니고 거기가 이제 인도로 걷기가 너무 안 좋거든요.
네. 네. 그렇죠.
거기가 왜 이렇게 비싸게 팔리는 거예요?
대로변이고 VSF 쪽은 중주거 지역이었어요. 옆에 건물 하나은행 들어온 것도 무신사에서 샀던 거고. VSF 갤러리가 임대료가 얼마나 돼요?
대장상 면적이 한 20평 정도 되고요. 임대료는 400만 원.
저 궁금한 게
전혀
네.
있어요. 대략 한 건평 50%만 잡아도 30평 이상이 나올 텐데 왜 20평밖에 안 돼?
그 옆에 다른 매장이 있어요.
1층
아, 다른 매장이 있구나.
네.
위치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시청자들이 좀 이해를 위해서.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거든요.
뭐로 구입했어요?
이 탭이요.
아, 탭이야? 아, 나는 뭐로 구입하셨는
<laughs>
건물로 산 줄 알았네.
줄 알고.
보면 여기가 되게 좁아요. 독서당로 왕복 4차선에 VSF가 대로변에 있긴 한데 이 건물이거든요. 요 건물. 요 건물.
네, 맞아요.
그렇죠.
건물 층수가 되게 낮고 오래되고 이래가지고 준주거인지 몰랐는데 준주거였네요. 뒤에 다른 매장이 또 있는 거예요?
맞은편 내려오면은 네, 이 옆에 조그만한 매장이 하나가 더 있고요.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플라워 샵인가 그래요.
아, 이 플라워샵. 아, 여기구나.
그리고 여기 VSF가 사용하는 게 20평, 실사용 면적은 조금 더 작을 거고요.
열 몇 평인데 뭘 전시할 게 많나요?
네. 공간이 좀 작아도 100호 2점하고 뭐 50호 2점, 그리고 소품 몇 개, 요 정도 걸 정도는 되거든요.
아, 네.
아주 대형 작품은 전시하기 좀 힘든데 나름 되게 알차게 하더라고요. 여기가 한 평당 그러면 얼마 봐야 되는 거예요?
1억 5천에 팔렸네요.
팔린 건 1억 5천, 그리고 임대료는 어느 정도 봐야 되나요?
네.
대로변이 20만 원 안팎이 나오는데 사실 좀 놀랬어요.
건물 컨디션 이렇게 안 좋은데 200만 원이면 좋은 컨디션 30만 원 받는 거예요. 네.
근데 난 궁금한 게 한남 오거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올라가는 길에 이제 VSF가 있고 더 올라가면 갤러리 바톤이 있고 더 올라가면 로팍이 있잖아요.
네.
올라갈수록 사실 유동인구가 되게 많이 줄어들게 되고 VSF가 있는 건물만 해도 한남더위를 바로 끼고 있고 그 뒤쪽이 또 카페거리라서
네.
네.
접근이 어렵진 않아요. 오거리에서 바로니까.
네.
근데 바톤 쪽으로 가면 건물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한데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거든요. 사실 로팍은 차 없으면 또 가기 힘들고.
근데 다 저는 오히려 갤러리 하기에는 그런 곳이 낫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오히려 프라이빗하고.
근데 여기는 바로 옆 편의점이고 난잡한 동네잖아요. 여기 막 버스도 많이 다니고 갤러리 하기에는 바톤 쪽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바톤 쪽이 더 비싸요? 아니면 이쪽이 더 비싸요?
근데
평당으로 볼 때?
임대료는 사실 당연히 좀 더 메인 쪽으로 나온 여기가 더 비쌀 텐데, 예.
아, VSF 쪽이. 로팍은 조금 비쌀 것 같은데 2층에 있고 뭐 임대료가 확인이 안 되는데 어느 정도 할까요? 100평 정도 렌트를 한 것 같은데.
둘 다 근데 파악은 안 돼가지고 여기 그 로팍이 사용하고 있는 게 약 한 70평대로 추정이 되고요.
네네.
보증금 2억 3천이니까 한 1,000만 원 하려나? 시세로 따져보면 그 정도 선으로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네.
대지의 모양이랑 건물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맞아요. 약간 기울어져 있고
이게 되어 있고, 예.
네.
땅도 다.
그래서 임대료는 그렇게 많이 못 받는.
왜냐하면 일반적인 임차인이 못 들어오는
교통.
네.
구조거든요.
그렇죠. 정리를 우리가 한번 하자면 페이스갤러리 그 꼼데가르손길이 있는 그 대로변, 그리고 대로변 이면에 있는 곳들, 그리고 이제 독서당로 쪽 이렇게
네. 네.
네.
정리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페이스갤러리 쪽은 한남동에서 에서도 메인 지역들이다 보니까 임대료 수준도 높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 데라 좀 메인 쪽 지역보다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좀 갤러리 할 만한 자리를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해외에 좋은 갤러리가 페이스 같은 데를 우리도 하고 싶다.
네.
거기가 메인 길이니까.
네.
매물은 많나요? 많은 아, 네.
아니요, 많지 않아요. 조사하는데 좀 한계가 있었고 실제로 지금 그 지역을 찾으시는 고객님 계시거든요.
아,
물건을 좀 알아봐드리기 좀 어려워서.
건물 수가 많이 없잖아요. 근데 사실은 건물주 입장에서도 해외 갤러리가 들어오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얘들이 절대 임대료가 안 밀려.
그렇죠.
다 돈이 어느 정도 다 있는 친구들이고 갤러리 자체가 약간 진짜 해외 갤러리가 들어오면 건물도 좀 산단 말이야.
네.
그런 부분에서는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그런 걸 또 선호하는 임대인이 있는 반면 그렇게 좀 유명한 갤러리가 들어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게 의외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건물에 가치에 준하는 그런 그림들이 계속 거기에 걸리고 임차하다 보면 사실 좀 예기치 못한 누수가 있을 수도 있고 건물에 화재나 이런 천재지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을 엄청 느끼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한 대표님은 외식업을 많이 하잖아. 보통 건물에서 이런 누수가 생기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건물주 성향에 따라서 먼저 좀 배려해주거나 도움을 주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을 받는 거고, 악 쓰고 이제 떼 쓰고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은 그냥 미친놈이구나 하고 그냥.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말씀 듣다 보니까 갤러리 구하는 그런 분들이 임대료에 민감하나요?
아, 갤러리마다 달라요. 약간 좀 큰 갤러리들은 임대료에 별로 안 민감하고요. 왜냐하면 여기는 말 그대로 작품 하나 팔면 10억이잖아요.
오히려 공간이나 뭔가 건물이나 이런 디자인이나 좀 작은 갤러리들은 임대료를 그래도 그것도
큰 갤러리들은 그래요. 당연히 신경 쓰죠. 왜냐하면 작은 갤러리는 10,000불짜리, 2만 불, 3만 불짜리를 팔잖아요.
고정비니까. 네.
작가도 50% 떼주고 부대 비용 빼면 임대료가 중요한 거고, 페이스 갤러리 같은 경우는 웬만한 작가들이 다 갤러리 가격 50만 불, 40만 불 이래요.
네.
젊은 작가 빼고는. 근데 하나 팔면 6억, 7억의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작가를 떼줘도 그냥 이익이 3억씩 나는 거잖아요. 임대료 전혀 신경 쓰는 게 아니고 뽀대나는 건물, 메인 지역이 딱 들어가려고 하죠. 되게 비싼 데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 이거 시청하시는 한남동과 도산공원, 청담동에 있는 건물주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지금 용산구 쪽으로는 지금 한 50평 내외로 갤러리를 정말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 보시는 임대인분들이 있으면 꼭 저희 회사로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 우리가 안 둘러봤는데 이 한남동 나인원 뒤쪽에 갤러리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네. 네.
BK 갤러리도 있고 그 LKIF 강주석 그 프로모션하는 그 갤러리도 있고, 근데 그쪽은 또 되게 위치가 살짝 떨어지거든요.
네. 네.
아마 거기는 임대료가 좀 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 라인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2개, 3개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쪽도 어차피 다 발렛 되더라고요.
VSF는 아예 valet도 안 되고 주차도 안 돼요.
아예 주차도 안
그래서 알아서 와라 뭐 이런 건데 그래도 사람들이 알아서 와요. 갤러리는 굳이 walk-in 고객을 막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이면으로 들어가도 되는 것 같고. 저희는 도산대로 앞에 페로텐 갤러리 앞에 나와 있는데, 최근에 페로텐 갤러리에서 오픈하면서 엠마 웹스터라고 하는 예일에서 이렇게 공부한 젊은 작가를 이제 전시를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모든 작품들이 거의 다 300호 가까이 됐던 작품들이었고, 그러니까 1층이 있는데 2층도 있는데 층고도 되게 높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300호 네.
전시 공간이. 페로텐이 왜 여기를 선택을 했느냐 이런 것부터 얘기를 좀 풀어가 보면 어떨까요?
여기가 사실 대한민국의 가장 명품 라인 중에서 깔끔하고 좋은 동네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전 페로탱이 여기다 냈다고 했을 때 신의 한 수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정말 위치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주변이 갤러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페로탱 혼자 딱 있는데 모두가 명품샵이에요. 되게 좋고 바로 앞에 또 도산공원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럭셔리한 라인이고 일로 골목 딱 들어오면 에르메스 매장하고 딱 페로탱이 보이는데 와, 위치 정말 잘 잡았다.
이거를 영향을 받아가지고 주변에도 또 갤러리 구한 사람들이 많다면서요?
네, 페로탱처럼 규모는 좀 작더라도 브랜드를 좀 알릴 수 있는 통건물들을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고요. 층고도 되게 중요하고 사실 외관으로 봤을 땐 갤러리 느낌이 전혀 안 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이제 그 브랜드를 알고 있고 찾아오는 수요층에 맞춰서 임차를 들어오는 것 같아요.
페로탱은 우리가 알고 있는 네임드 작가들이 되게 많아요. 무라카미 타카시부터 해서 헤르난 바스도 있고 그 외에도 뭐 에밀리 맥스미스라든가 이런 좋은 작가들이 정말 많은데 자기 브랜드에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우리 정도면.
그렇죠.
그리고 페로탱이 재밌는 게 삼청동에 있는 갤러리를 옮긴 게 아니라 분점이에요.
네.
이게 두 개를 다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재밌고, 여기는 그러면 매매가랑 임대료가 어느 정도 하나요? 대략?
여기는 사실 매매가 거의 안 이루어지는 동네인데 최근에 평당 1억 3,500 작년에 팔린 사례가 있긴 한데 저거는 거래 시세랑 맞는 것 같진 않고요.
네. 요거요. 예. 네.
도산공원에 붙어있는 오른쪽에 보면 크래피자 있는 그 메인길이 있어요. tasting room 있는 저쪽 거리인데 저기 거리가 요즘 평당 2억 3천, 2억 4천까지 팔리고 있거든요. 여기는 사실 거기보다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시세는 더 받아야 되는 동네다라고 할 수 있는 동네고, 임대료 같은 경우도 여기는 사실 뭐 엄청 드러나 있는 동네 아니잖아요. 임대료.
아까 전에 우리가 한남동에 있는 꼼데가르손길 대로변 갔다 왔는데 거기가 한 30만 원 받잖아요, 평당.
네. 네.
여기도 최소 30 이상 받을 수 있지 않나요?
네.
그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메인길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임차인들 잘 안 나가잖아요. 플래그십 스토어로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강남에다가 내가 갤러리를 좀 해야겠다라고 하면 여기 말고 어디를 좀 해야 될까요?
네. 여기 이면도로나 아니면 저 청담사거리 뒤쪽에 분더샵 그쪽 라인?
그쪽. 근데 이쪽이 제일 쾌적한 것 같아.
사실 제일 좋죠. 네.
이쪽을 원해서 이제 물건을 알아봐 달라고 하시는데 이쪽에 워낙 매물이 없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예 청담동으로 넘어가시거나.
이쪽 이면도로는 좀 싸죠, 들어가면.
여기 지금 제 아는 동생이 카페 차린다고 지금 공사 중인데 20평에 550.
그럼 25만 원이네요, 평당.
네.
이 라인의 이면도로가 한 25만 원 정도에 지금 실제 여기 대표님 아는 분이 커피숍을 하려고 거래가 됐다라고 하면 여기는 최소 30만 원 이상은 받겠네요.
그렇죠. 예.
페로탱 같은 경우는 통임대니까 좀 더 좋겠네요.
그렇죠.
강남도 좋은 지역은 많지만 괜찮은 건물이 임차가 나오는 경우는 많지는 않네요.
메인 건물들에는 아직도 임대 수요가 되게 풍부해서 강남 파이낸스 센터나 되게 유명한 건물들 많잖아요. 사실 임대를 구하기 힘들어요.
너무 좋죠. 갤러리 스페이스를 찾는 분들은 일단 이거를 자기 니즈를 interest를 좀 넣어놓고 기다려서 나오면 바로 좀 계약을 하는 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딱 맞는 걸 찾기는 정말 불가능하겠다.
네. 근데 갤러리 업종이 자유업종이라서 근린생활시설이면 또 쉽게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영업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내가 찾는 위치가 나오면 좀 선택을 하는 데는 빠른 편이에요.
이쪽 한 바퀴 한번 돌리시죠.
여기가 19평인데 임대료 550에 계약을 했대요. 대로변에서 가깝긴 한데 여기가 페로탱 갤러리고요. 와, 근데 되게 비싸다. 19평에 이 자리가 550만 원이면 평당 25만 원.
바로 페로탱 뒤에 있네. 근데 여기가 그나마 싸서 계약했대잖아요.
비싸.
방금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성수동에 성수감자탕 있는 연무장길 메인이잖아요. 거기가 30평짜리 구하는데 원리금이 3억이래요. 평당 1,000만 원.
근데 나는 이게 권리금이 장사 잘 될 때는 권리금을 내고 들어가서 또 권리금 받고 팔고 할 수 있는데 권리금 작살나면 빵원 되잖아요.
네. 그렇죠.
법적으로 보호가 안 되는 건데. 권리금 하면 딱 이런 생각이 들어.
네.
미술에서 secondary market에서 어떤 작가가 급등한 다음에 꽉 찬 가격에 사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
네. 피죠. 네.
그거를 뭐 더 크게 권리금을 받기는 쉽지 않고.
근데
그래도 성수동이 이렇게 쉽게 꺼지진 않을 테니까 뭐 올해는 아니지만 몇 년 하다가 또 그죠.
근데 타이밍 잘못 잡으면 돈 잃을 거 아니에요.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여기를 제가 좀 설명하고 싶은 게 최근에 이쪽에 엄청나게 손 많이 바뀌었어요. 건물들이 여기가 진짜 메인 중에 메인이잖아요.
이쪽 거리가. 여기 항상 내가 올 때마다 느끼는 거였는데 양방향으로 차가 오면 차가 빠져나가기 좀 힘들고 되게 복잡하더라고.
네.
여기는 좀 나는 안 오고 싶은?
그래도 여기 이제 도산공원 바로 앞에 있어서 완전 메인 중에 메인인 라인이니까 여기 라인 같은 경우 되게 인기가 많은 데고 이런 데가 다 평당 2억 3천, 2억 4천에 팔렸어요.
그게 로데오가 뜨면서 같이 이렇게 팔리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비싼 거 아닌가 <laughs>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비싸긴 한데 근데 여기 이제 매입한 회사들이 대부분 안테나 여기 지금 이번 멜팅샵이었던데 여기인데 여기가 유명한 회사에서 샀어요.
아, 이게 멜팅샵 여기.
제가 갑자기 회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안테나샵으로 쓰려고 샀다라고 들었거든요. 예전에 노티드 있던 건물 저쪽 라인 같은 경우는 이태원에서 개발 사업을 엄청 크게 하고 있는 법인에서 매입을 했어요.
아.
다시 재매각을 할지 아니면 개발을 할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쪽 앞에 라인이 거의 땅값 규모로만 막 700, 800억 정도 되는 엄청 큰 땅들이거든요.
이거 봐봐. 차 못 지나가잖아. 이렇다니까? 여기 너무 불편해. 여기는 또 주차장이고, 원래 여기 주차 자리를 주면 안 되는데 주차 자리를 줘버리고 도로가 좁으니까 차가 지나다니기 너무 힘들더라고. 여기가 걸어다니기도 아주 안 좋고 여기는.
여기 아무튼 이 라인이 거래가 높게 됐던 라인 중에 하나고, 이 알렉스 뮬러랑 저 뒤에 보면 오름 있죠.
거래가 높게 됐.
저기도 이제 한솔주 거예요 다. 여기도 큰 건물이 들어올 수 있을 예상이 되는.
전략적으로 개발회사에서 좀 큰 자본을 투입해가지고 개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거네요, 여기는.
그렇죠. 예, 여기가 다 이제 그런 식으로 개발이 될 거니까 아직 건축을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좀 충분히 좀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기 잘 아시죠? 저기 그 뉴데이크 젠틀몬스터에서는 카페 있고 저기서 최근에 손흥민 씨가 그 옷 파는 거.
내가 아, 그런 거 내가 어떻게 아나? <laughs> 그런 거는 손흥민 당연히 알지.
네, 손흥민 알죠? 네. 그래서 여기 아무튼 그런 지역인데 딱 요 거리 지역을 좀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여기 걷자고 했고, 이 라인이 여기 이 건물 옆에 노티드, 알렉스 뮬러, 뒤에 앤더스벨 모든 건물들이 다 팔렸고 이제 다 지어져야 되는 건물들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이 앞으로 좀 어떻게 변할까. 그래도 네, 끝나고 나면은 훨씬 더 여기가 좀 더 쾌적하고 되게 멋있는 거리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끝나고 나면 이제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기가 젠틀몬스터 하우스에 들어왔는데 김민희 작가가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네.
김민희 작가가 요즘 인기가 되게 많아. 귀신처럼 애니메이션의 영향도 받았고, 김민희 작가가 내가 이번에 트리스탄 피곳이라고 한 그 갤러리 전속인데, 어쨌든 올해 뭐 대구미술관인가 대전인가에서 전시가 예정돼 있고, 나는 이거 한 점 좀 살려고 하고 있거든.
네. 네. 저도 사고 싶어요.
김민희 작가랑 얼마 전에 저녁 먹었었습니다.
저도 먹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강남에 있는 대삼식당 여기 첫실행을 찍으러 왔습니다. 네, 오늘 추석 연휴인데 우리가 추석 연휴 때 회의를 하고 부동산 콘텐츠를 찍고 대삼식당 왔어요. 여기가 진짜 시끄러운데 잠수교집보다 훨씬 쾌적한 것 같아요. 테이블도 깔끔하고.
그거 하양식이에요.
아, 여기도 이제 하양식이네요. 하양식이 돈이 많이 들거든 이게. 연기가 다 일로 빠지게 돼 있네요. 냉동 삼겹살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가 해방촌에서 냉동 삼겹살집, 거기 잠수교집, 거기 간 이후로 처음 오는 건데, 거기는 막 천장에서 기름 떨어지고 막 좀 그랬잖아.
내가 굽게. 아니, 내가 굽는 게 맛있어.
근데 여기는 좀 되게 깔끔하네. 여기 진짜 깔끔하다.
네, 너무 깔끔해요.
역시 강남이니까 좀 이게 컨셉이 냉삼치 치고는 굉장히 깔끔하다. 나리의 집 가봐. 나리의 집 막 장난 아니야. 바닥에 기름이 막 이렇게 굴러다녀.
날이 이제 잘 되잖아요.
저는 한 번 가고 절대 안 가요. 기름이 엄청 튀지도 않고 괜찮네. 엄청 맛있게 노릇노릇 되어 있습니다. 순두부찌개가 나왔어요. 순두부찌개 8,000원인데 되게 실하게 나오네. 삼겹살이 14,000원이고 순두부찌개가 8,000원이야.
여기 진짜 뭔가 가성비가 엄청 좋네.
가격은 괜찮네.
강남 한복판에서.
겉절이는 좀 많이 단데 원래 이런 데 좀 그렇고, 마지막 볶음밥. 볶음밥은 여기 기름에다가 구워진 3,000원입니다.